이현수라는 유튜버가 만든 제트플래스 이현수가 만든 이거 만들면 커 종이 두 마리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 육십, 육십 초가 되면 이제 끝낼 거예요. 이건 이거 확인 먼저 해야겠죠? 근데 이 밑에 보면 진짜 바퀴 같아요. 근데 이거 제트플래스 현우가 만든 거. <laughs> 제가 만든 거는 오 화에서 해줄게요. 이제 일 분 됐네요. 여러분과 함께한 동영상은 이제 여기까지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.